프랜차이즈 본사들 특히, 아휴 참 길이 안 보이니까 이거라도 해봐야겠다고 해서 선택을 해서 하지만, 이젠 정말 막장인가? 이제는 B2B로 일단 일반 자영업자들한테까지 가는 이런 상황이 전 참 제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데. 네, 안녕하세요. 창플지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젠 대놓고 물류 취급점으로 나가는 프랜차이즈 본사들이라고 지어봤습니다. 물론 이해합니다. 프랜차이즈 본사도 가맹점에 물류 공급을 해서 공급 차익으로다가 수익을 보는 게 맞죠. 근데 본인들의 가맹점에다가 공급을 해서 시세 차익을 보는 것까지는 뭐 그렇다 쳐도, 이제는 일반 매장들한테도 발주를 넣을 수 있게 하는 이런 상황까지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기존의 프랜차이즈 가맹점들한테만 집어넣기로 되어 있는 그 물류들이 일단 일반 자영업자들한테 받을 수 있게끔 하는 이런 형태인 겁니다. 뭐 기존의 프랜차이즈 본사도 어쨌든 살아남으려고 가맹점에 공급하는 물품을 뭐 B2C로다가 해서 뭐 소비자들한테 보내는 경우들도 봤지만, 이제는 B2B로 일단 일반 자영업자들한테까지 가는 이런 상황이 전 참 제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데 완전 아사리판인 것 같아요. 이제는 뭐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할 만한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. 땡땡 브랜드 뭐 몇 호점 출점, 그 가맹점에 나가는 물류를 당신들도 받을 수 있다, 이렇게 지금 홍보를 하고 있단 말이죠. 이게 뭐 기업의 생존과 직결돼 있고 기업의 이익에 직결돼 있는 문제니까 뭐 법적이든 뭐든 뭐라고 할 건 아니지만, 가맹점을 유치하는 본사가 아싸리 그냥 대기업 물류처럼 그냥 가맹점 유치가 아니라 그냥 누구든지 쓸 수 있게 하는 뭐 범용 상품을 만들든가 이런 거는 이해가 돼도, 그 브랜드를 선택한 가맹점들한테 들어가는 거를 다른 사람한테 준다는 게, 이건 좀 다른 문제입니다. 프랜차이즈라고 하는 거는 자신의 브랜드 파워를 기반으로 고객을 신뢰를 줄 수 있는 상황에서 본인의 시스템과 노하우가 없는 창업자들에게 그 시스템을 입혀주고요, 노하우를 지속적으로 주입시켜주는 대가로다가 로열티를 받는 회사가 프랜차이즈사인 건데, 우리나라만 유독 그 로열티 구조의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방법이 아니라 뭐 하드웨어적인 부분, 뭐 식자재 공급, 뭐 봉다리, 젓가락, 박스, 뭐 이런 마르지 않는 물류 공급 전략으로 빨대를 꼽아서 뽑아내는 구조가 되었는지 좀 이해는 안 되지만, 결국에는 한 곳에 꿀단지가 있고 가맹점이라는 꿀단지가 있고 이놈저놈 다 달라붙어서 지금 다 뽑아가겠다는 그런 상황이 지금 계속해서 더 심해지고 있어요. 뭐 가맹 대행 영업 컨설팅들 영업비 뽑고 가맹점에 들어가는 물류 공급가에 뭐 몇 프로를 입금을 해줘라, 뭐 정수기 렌탈, 뭐 포스 렌탈, 기자재 공급에서 거기 뭐 마진에 또 일부를 또 할부로 가져가고, 또 로열티에서 또 얼마를 가져가고, 프랜차이즈 본사들 특히, 아휴 참 일단 그런 세력들과 또 결탁을 해가지고 자신의 가맹, 자신이 지켜야 될 가맹점들에게 오히려 빨대를 더 꼽아가지고 뭐 방조하는 걸 넘어서 거의 뭐 가지 합동으로 다 뽑아내는, 초기 개설 수익 뽑아내고 돈이 없으면 초기 왕창 들어가는 것들은 임대로 돌려서 왕창 그 가격 매겨서 임대로 돌려서 뽑아내고. 제가 요즘 한 가지 미칠 노릇이 뭐냐면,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하시다가 지금 도저히 답이 없어가지고 방문을 해가지고 이걸 좀 다른 걸로 또 좀 바꾸든가 좀 먹고 사는 걸로 좀 하고 싶다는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가맹점주 물건이 하나도 없어. 커피숍이라고 하면 커피 기계도 본사 렌탈이고, 하다못해 제빙기, 냉장고, 이거 뭐 기자재를 오직 뭐 진짜 싸구려들 빼고는 다 이게 본사 거예요. 거기다가 또 가맹 해지를 하려다 보니까 초창기에 개설 비용 자체를 왕창 했다가 그 계약 기간을 지키면은 뭐 이렇게 할인되는 조건으로 또 처음에 하다 보니까 중간에 끝나려고 하면은 무슨 물어내야 될 돈이 그렇게 많아요. 그러니까 초기에는 정상 개설 금액을 일단 책정을 해놓고 그 뒤에 할인을 이렇게 해준다는 명목으로 한 것 같은데, 그 계약 기간을 안 채우면 또 거액의 배상금을 내야 되는 건데, 중요한 거는 가맹점이 지금 뭐 똔똔을 넘어가지고 지금 거의 뭐 살 수가 없는 상황이면은 좀 그것들은 좀 이게 놔주기도 하고 좀 그래야 되는데, 아, 또 그것도 끝까지 안 해주더라고요, 그거를. 그렇게 완전히 멱살잡이 해놓고 그 수익을 어쨌든 그 끝날 때까지 계속 뽑아 먹겠다는 건데, 그러면 가맹점주들이라도 차별성 있게 하게 해야지. 어떻게 그 거기 들어가는 물류를 일반 자영업자들한테도 그냥 공급을 해주겠다는 건지, 이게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진짜 뭐 남들이 공급하기 전에 나라도 해야 되고, 내가 안 하면 딴 놈이 또 한다 뭐 이런 마음에서 진짜 아사리판으로다가 내가 못 먹으면 네가 먹으니까 나라도 빨리 먹어야겠다 뭐 이런 마음인 건지, 이미 식자재 공급 회사에서는 프랜차이즈 공급 물류들 일반 매장들에 공급해놓은 지 오래됐고요. 전 자영업자들이 이 물류 받아서 샵인샵 영업하고 전혀 통일되지 않는 시스템으로 각자 도생하면서도 이들에게 이렇게 빨대를 꼽혀 사는 현실. 자영업자들은 생존을 위해서 길이 안 보이니까 이거라도 해봐야겠다고 해서 선택을 해서 하지만, 아, 이젠 정말 막장인가? 뭐 이럴 정도로 좀 심합니다. 2000년대까지는 창업자들의 투자 비용이 많았어요. 그때는 그래도 퇴직금이라는 것도 있고, 당시 창업자들은 우리 아버지 시대 때만 해도 이게 저축이라는 걸 좀 하고 살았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대개 뭐 30평대 이상, 당시 좀 오래됐지만 뭐 쪼끼쪼끼, 하이트 광장, 밀러타임, 비어캐빈 뭐 이런 호프 브랜드나 뭐 피쉬앤그릴, 뭐 청송얼음 막걸리, 뭐 백종원 대표 브랜드들이 있잖아요. 한신포차, 새마을식당, 뭐 홍콩반점 뭐 이런 것들 창업 비용 꽤 되는 것들 많이 했습니다. 근데 2010년 정도가 되면서 그들이 쫙 망하고 또 창업을 또 해야 되니까 이미 대출은 있어. 파이는 작아졌어. 그러다 보니 1억 원대 테이크아웃 브랜드들 되게 많이 생겼잖아요.
닭강정 브랜드, 뭐 저가 테이크아웃 브랜드, 주스 브랜드, 핫도그, 호떡, 와플. 근데 또 2020년대 되면서 이제 여력이 없는 자영업자들이 너무 많이 생겼잖아요. 이미 자영업 시장은 들어왔어. 근데 내가 먹고는 살아야 돼. 근데 내가 돈 쓸 여력이 없어. 그럼 오프라인 매장에 투자하는 것조차 지금 너무 힘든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제는 거기다 또 코로나까지 터졌네. 그러다 보니까 돈 안 들고 창업을 할 수 있는 또 배달 브랜드가 미친 듯이 생겼잖아요. 2019년인가 그때 프랜차이즈 브랜드 개수가 몇 개인지 조사했을 때는 한 3,000개 정도, 그 정도였는데 2023년 지금 따져보니까 프랜차이즈 브랜드 개수가 13,000개랍니다. 3년 사이에 10,000개가 늘어난 거예요. 그 얘기는 너도 나도 배달 브랜드 내고 너도 나도 지금 뭐 브랜드 인플레가 돼가지고요. 다들 원팩 물류 시스템 해가지고 일단 물류만 공급해서라도 내가 먹고 살면 된다. 또 어려운 자영업자는 물류라도 받아서 이거 가지고 내가 장사해야 된다. 마진 좋고 단가 좋은 소스 장사 위주, 떡볶이나 찜닭이나 닭발이나 아니면 육수 장사하는 뭐 탕들이나 너도 나도 미친 듯이 공급할 것들을 만들어 놓고 브랜드들은 계속해서 찍어내는 거죠. 뭐 옛날에는 뭐 회사 하나에 브랜드 하나 아니면 뭐 많아야 3개 이랬는데 요즘은 뭐 한 프랜차이즈 본사 브랜드가 뭐 안 돼도 막 10개 이상 되고 막 그래요. 그런데 이제는 배달 창업을 할 만한 여력도 없는 이 기존 오픈시킨 이 자영업자들한테 이제는 아무 조건 없이 물류만 갖다 써라, 이렇게까지 된 거예요. 지금 이미 다 털려서 없는 사람들 지금 설거지까지 하는 그런 상황까지 된 겁니다. 이 상황이 진짜 맞는 건지, 이렇게 빨대 꼽힌 자영업자들 다 죽으면 이게 다 같이 죽을 수밖에 없는 건데, 이제는 완전히 막장까지 가서 더 이상 뭐가 옳은 것인가에 대한 판단 없이 일단 나부터 살고 보자 라는 이 상황이 얼마나 가게 될지 참 걱정이 됩니다. 초보 창업자들한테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립니다. 쉬운 길 찾다가 결국 길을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. 어려운 길로 시작하십시오. 어려운 길로. 첫 단추를 쉽게 하면 꼬였을 때 직접 풀지 못하고 또 남을 통한 그 해결을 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찔러보고 여기저기 뭐 이렇게 갖다 쓰고 뭐 이러다 보면은 이게 완전 꼬이게 돼요. 그때부터 어떻게 실타래도 못하고 그냥 수렁에 빠져서 이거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. 지금 제가 그 현장 다니면서 그런 것들을 많이 봅니다. 처음부터 너무 그렇게 쉽게 뭐 대박 뭐만 하면 뭐 매출이 얼마고 이렇게 하면 뭐 쉽게 창업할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조리가 뭐 원팩 조리고 이런 것들 처음엔 달콤할지 모르지만 그걸로 인해서 힘들어지는 분들 너무 많으니까 냉정하게 똑똑하게 판단을 잘 하셔서 좀 어렵더라도 0부터 Z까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나가는 그런 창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.